오늘은 더 오래 살고 오랜 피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영양제에 대해서 정보 영상을 선사하려고 합니다. 모두 박수! 근데 쓰는 거 오래 걸려도 돼요? 어? <laughs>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항산화. 항산화엔 C, 그 다음에 E. 그래서 C는 콜라겐 합성을 저희가 유도하고 피부톤을 밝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피부가 황건주가 아이유 될 수 있어요? 안 되죠. 이 내 뱃속을 들여다보세요. 배만큼 얼굴이 하얘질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해준다고 보면 돼요. 엄청 하얗죠? 개하얘. 이제 얼굴은 외부에 노출이 되어 있고 얘는 내 5년의 피부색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좀 돌아갈 수 있는 거. 근데 또 C는 이제 저희가 이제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덜 타게끔, 덜 까매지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거 좀 붐이었어요. 그냥 C 먹는 거 아니고 어떻게? 저도 하는 방법. 진짜 고용량 먹기. 어차피 과하면 무조건 배출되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고용량을 먹는 거를 추천드려요. 비타민은 몸에서 절대로 생성되지 않아요. 무조건 외부에서 섭취를 해주거나 주사로 넣어줘야 돼요. 거기다가 우리가 필수 대사를 할 때 필요한 영양분이야. 무조건 필요해. 이게 없으면 우리 몸이 스탑이 돼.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은 무조건 챙겨 드셔야 돼요. 그리고 E는 피부 세포를 보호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C랑 E는 무조건 챙겨 먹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어요.